안녕하십니까, 에듀강닷컴 운영자 강쌤입니다. 자, 이번 시간에는 이천이십이 년 사 회차 공조냉동기계 기능사 동영상 복원 문제 한번 보겠습니다. 자, 문제 일 번. 다음 영상을 보고 알맞은 회로를 찾으시오 라고 돼 있네요. 자, 우선 영상부터 보고 오겠습니다. 자, 영상들 보고 오셨는데요. 해당 영상 간략하게 설명을 드리면 최초에 차단기를 올리게 되면 레드 램프가 점등됩니다. 자, 그 상태에서 피비에스 녹색 버튼을 누르게 되면 그린 램프가 점등이 되죠. 자, 이때 레드 램프는 어때요? 그냥 켜진 상태로 유지가 되는 거예요. 그래서 처음에 레드 램프 점등된 상태를 계속 유지를 하는 겁니다. 그 후에 피비에스 적색 버튼을 누르게 되면 그린 램프는 소등이 되지만 레드 램프는 마찬가지 계속해서 점등되어 유지가 된다라는 겁니다. 자, 그래서 해당 회로는 뭐겠어요? 어, 해당 회로는 이 레드 램프는 처음부터 계속 켜져 있는 것이고 이 스위치의 동작 여하에 따라서 on off에 따라서 그린 램프만 켜졌다 꺼졌다 하는 회로죠. 그렇다면 가, 나 회로 중에 당연히 답은 나 회로가 될 겁니다. 자, 그래서 제가 요렇게 나 회로를 그려뒀어요. 그럼 요거를 해독해 보면 그 답이 명확해지겠죠. 자, 그래서 한번 봅시다. 어, 우선은 아래쪽을 아웃 라인이라고 한번 해볼까요? 아래쪽을 그냥 빨간색으로 할게요. 아래쪽을 아웃 라인이라고 했을 때 처음에 차단기를 딱 올리게 되면 전원이 우선 이렇게 다 들어옵니다. 자, 이렇게 다 들어오고 이제 위쪽에 in line 쪽에 전원이 어떻게 들어가느냐에 따라서 동작 상태가 결정이 될 거예요. 자, 그럼 따라가 보면 자, 처음에 차단기 올리면은 이렇게 전기가 통해서 레드 램프가 점등되죠. 자, 그리고 나머지는 보면 요렇게 요렇게 들어가는데 A 접점, A 접점, A 접점이니까 더 이상 전기가 들어가지 못합니다. 자, 그래서 최초의 차단기로 올렸을 때는 레드 램프만 점등된 상태예요. 자, 그 상태에서 피비에스 녹색 버튼을 탁 누르게 되면 어떻게 돼요? 자, 누르고 있다라고 가정할게요. 이렇게 눌렀습니다. 그러면 전원이 다시 요렇게 통에 들어가고 B 접점이니까 통에 들어가요. 그러면 엠씨가 on 하면서 엠씨와 관련된 접점을 보셔야 됩니다. 자, 여기 엠씨에이가 이렇게 붙을 것이고요. 여기도 엠씨에이가 이렇게 붙을 겁니다. 자, 요게 붙으면은 전원이 이렇게 통하면서 그린 램프가 on 하게 되는 것이고, 자, 그리고 피비에스 녹색 버튼을 눌렀다가 손을 떼더라도, 자, 이렇게 손을 떼더라도 접점이 이렇게 열리더라도 어떻게 돼요? 이 우측으로 전원이 우회해서 들어갈 수가 있는 거죠. 그래서 요 접점에 의해서 자기 유지가 되는 거죠. 자, 그래서 보세요. 피비에스 녹색 버튼 탁 눌렀다 손을 떼면은 그린 램프가 점등하게 되고 레드 램프는 위에 아무런 접점이 없잖아요. 그러니까 이쪽의 동작에 관계없이 계속해서 켜진 겁니다. 아, 계속해서 켜져서 유지가 되고 있다라고 보시면 돼요. 자, 그 후에 피비에스 적색 버튼을 딱 누르겠죠. 그럼 요게 B접점이니까 요렇게 열릴 겁니다. 열리면서 전원이 탁 차단이 되죠. 그러면 엠씨가 오프하게 되는 거고, 엠씨가 오프함으로써 기존의 접점들이 원위치하게 되는 거죠. 자, A 접점 떨어지고요. A 접점 떨어집니다. 그러면 마찬가지 전원이 이렇게 차단이 될 테니까 그린 램프도 off가 되게 된다라고 보시면 되죠. 마찬가지 레드 램프는 그냥 접점이 없으니까 계속해서 전원이 공급되고 점등된 상태를 유지하게 된다라는 겁니다. 자, 그래서 어, 스위치 동작에 어, 관계 있는 거는 그린 램프만 관계가 있고 레드 램프는 항시 켜져 있는 회로가 되는 거죠. 그게 바로 나회로가 되는 것이고, 어, 만약에 가회로 같은 경우는 어떻게 돼요? 가회로는 여기에 접점이 하나 있습니다. 자, 요렇게 해서 어, B 접점이 하나 있네요. 그래서 요게 엠씨, 엠씨 B 접점인데, 자, 요거 이제 가회로라고 가정을 합니다. 그러면 처음에 전원이 들어왔을 때 어떻게 되냐? 자, 요게 B 접점이기 때문에 요렇게 통해서 어쨌든 레드 램프는 점등이 됩니다. 그래서 초기 상태라고 한번 해보죠. 요렇게 붙어 있을 때. 그러면 이 상태에서 피비에스 녹색 버튼을 누르겠죠. 자, 요거를 딱 눌러 본다면 전원이 통하게 되고요. 엠씨가 on 하게 됩니다. 그러면 엠씨 A 접점들이 붙을 거예요. 자, 요것들이 요렇게 붙겠죠. 그러면 이렇게 전원이 들어가면서 그린 램프는 on이 되는데 잘 보셔야 돼요. 요거는 엠씨 B 접점이기 때문에 엠씨가 on하게 되면 얘는 떨어져 버린다 라는 겁니다. 그래서 요게 차단되니까 레드 램프는 off하게 되는 거죠. 나머지는 똑같죠. 이렇게 해서 자기 유지가 될 테니까요. 그 다음에 이제, 어, 적색 버튼을 다시 누르게 되면은, 요거 이제 다시 누르게 되면은, 어, 요게 off하면서 엠씨가 off하면서, 어, A 접점들은 다시 열릴 거고요. 이렇게 열릴 거고요. 어, 그 다음에 B 접점은 닫혀버리니까 적색 버튼을 누르게 되면은 초기 상태로 돌아가죠. 그린 램프는 off하게 되고 레드 램프는 on하게 되는 초기 상태로 돌아가는 겁니다. 그래서 그린 램프랑 레드 램프가 서로 어때요? 이제, 어, 야가 동작하면 야가 꺼지고 야가 동작하면 야가 꺼지는 식으로 이렇게 번갈아 가면서 동작하게 돼요. 뭐가? 가회로 같은 경우는 이게 B접점이 있기 때문에. 자, 그래서 이번 문제에서는 어때요? 이 스위치 동작에 레드 램프 관계 있다 없다? 관계가 없다라는 거죠. 그래서 항시 켜져 있어야 되기 때문에 여기 위에 아무런 접점도 없는 회로가 답이 된다. 자, 그래서 답은 다시 한번 말씀드리지만 나회로가 된다라는 겁니다. 자, 그러므로 일 번 문제 답은 나번이 되고요. 자, 요렇게 정리하도록 합시다. 자, 그 다음 이 번 문제. 다음 영상을 보고 회로도의 가, 나의 빈칸에 알맞은 기호를 그리시오라고 돼 있네요. 자, 우선 영상부터 보고 오겠습니다.
자, 영상들 보고 오셨는데요. 해당 영상 간략하게 설명을 드리면 최초에 차단기를 올립니다. 차단기를 올렸을 때는 아무런 동작이 없어요. 자, 그 상태에서 피비 녹색 버튼을 누르게 되죠. 이 피비 녹색 버튼을 누르게 되면 레드 램프가 점등이 되고요. 피비 녹색 버튼을 눌렀다가 손을 떼더라도 레드 램프는 점등된 상태를 유지하게 됩니다. 그래서 쉽게 말하면 자기유지 회로가 되는 거죠. 자, 그 후에 피비 적색 버튼을 누르게 되면 이게 off 버튼이니까 레드 램프가 다시 소등하게 된다. 원래대로 되돌아온다. 이렇게 보시면 되는 거죠. 자, 그래서 이번 문제에서는 가나의 빈칸에 알맞은 기호를 그리시오라고 돼 있죠. 그래서 여기 가, 나라고 했을 때 이 안쪽에다가 알맞은 기호를 그려 넣으시면 되는 거예요. 자, 그래서 자기유지 회로기 때문에 쉽습니다. 아래쪽에 피비 적색 버튼이 있다면 위쪽에 녹색 버튼이 들어가주면 된다라고 했죠. 자, 대신에 피비 적색 버튼은 off 스위치이기 때문에 비접점이었다면 우리 피비 녹색 버튼은 on 버튼이니까 A 접점이 들어갑니다. 그래서 우측에 띄워서 이렇게 그려주게 됩니다. 그래서 A 접점을 그리고 요 바를 하나 더 그어줌으로써 요거 하나 더 그어주는 거죠. 가운데 요게 스위치 접점이다 라는 걸 표시해 주는 거고요. 그리고 피비 녹색이다 이렇게 표시해 주시면 되겠죠. 자, 그리고 이게 자기 유지가 되려면 어, 이 나 쪽에도 어떤 접점이 하나 들어가 줘야 돼요. 자, 무엇에 의해 자기 유지되는지 보셔야 되죠. 자, 그래서 이쪽 스위치 쪽 라인을 보시면은 어, 녹색 버튼을 딱 누르게 되면 전원이 이렇게 아래쪽으로 들어가는 거예요. 그러면 릴레이거든요. 이게 R은 릴레이, 알엘은 레드 램프예요. 그래서 요 릴레이가 동작하게 되면 여기에 어떤 접점에 의해서 자기 유지돼야 된다라는 거죠. 그렇다면 당연히 릴레이가 동작했을 때 붙어줘야 되니까 요거는 A 접점이 들어가는 거고요. 그리고 릴레이 A 접점이니까 알에이 요렇게 표시해 주시면 된다라고 했어요. 자, 그래서 요렇게 완성시켜 놓고 동작 상태 한번 봅시다. 처음에 차단기로 올렸을 때 어, 이쪽 아래쪽 아웃 라인이라고 한다면 이렇게 전원이 다 들어오게 되고요. 그 다음 위쪽에 요게 in line이라고 한다면 이렇게 전원이 들어옵니다. 자, 근데 요 놈도 A 접점, 요 놈도 A 접점이니까 더 이상 들어가지 못해요. 그 말인즉슨 차단기로 올렸을 때는 아무런 동작을 하지 못한다 라고 보시면 되고요. 자, 이 상태에서 피비 녹색 버튼 누르게 됩니다. 자, 요거를 이렇게 누르게 되는 거죠. 그럼 얘가 붙으니까 전원이 들어가요. 그래 비접점이니까 또 들어가요. 그러면 이게 릴레이가 on 하게 되는 것이고 릴레이 전원이 on 하니까 릴레이 A 접점이 이렇게 붙어주는 거죠. 자, 그래서 이렇게 붙어서 여자가 되니까 이게 전원이 이렇게 들어가 주게 되는 겁니다. 그러면 알엘이 on 하게 되는 것이고, 자, 그리고 피비 녹색 버튼을 손으로 눌렀다가 요거를 떼더라도, 스위치에서 손을 떼더라도, 열리더라도 요 A 접점이 붙어 있으니까 전원이 이렇게 우회해서 또 들어갈 수가 있는 거예요. 그렇기 때문에 릴레이가 계속해서 on 되어 있는 거죠. 자기 유지되고 있는 겁니다. 자, 그 상태로 어, 레드 램프가 켜져 있게 되는 거다라고 보시면 되죠. 자, 그 다음에 어, 이제 끌 때는 피비 적색 버튼을 딱 누르게 됩니다. 그러면 요 B 접점이 이렇게 탁 열릴 것이고 차단돼 버리니까 릴레이가 off하게 되고요. 릴레이가 off했으니까 릴레이 A 접점은 다시 떨어져 버릴 겁니다. 그리고 어, 릴레이 A 접점이 떨어졌으니까 전원이 못 들어가죠. 그래서 레드 램프가 off하게 되는구나. 자, 요렇게 보시면 된다라는 겁니다. 자, 그렇기 때문에 어, 답을 다시 제가 깨끗하게 이렇게 적어드리면, 자, 어, 가에는 피비 녹색 A 접점을 그려주시면 되고요. 나에는 릴레이 A 접점을 그려 넣어주시면 되겠습니다. 자, 이 번 문제 이렇게 정리하도록 하겠습니다. 자, 그 다음 삼 번 문제. 다음 영상에서 화살표가 가리키는 장치의 명칭과 역할을 쓰시오 라고 돼 있네요. 자, 우선 영상부터 보고 오겠습니다. 자, 영상들 보고 오셨는데요. 해당 영상 이전에도 몇 번 봤었죠. 자, 그래서 어, 마지막 장면에서 그 화살표가 가리키는 장치의 명칭은 냉매 회수 장치라고 했습니다. 그리고 역할 같은 경우는 냉매 회수 장치니까 당연히 냉매 회수가 될 거예요. 자, 그래서 마지막 장면을 기준으로 다시 한번 설명을 드리면, 화면상 우측편에 하얀색 실외기를 기준으로 해서 이 실외기에 걸려있는 장치는 전자식 매니폴드 게이지라고 했었고요. 그리고 이 매니폴드 게이지의 노란 호스를 따라가 보면 바닥 쪽에 어, 냉매 회수 장치가 있었습니다. 가운데 있죠. 자, 그리고 이제 냉매 회수 장치 좌측편에 보시면 용기가 있는데, 요거는 회수된 냉매를 담아야 되기 때문에 냉매 회수 용기 또는 냉매 용기 요렇게 부르게 되는 겁니다. 자, 그러므로 어, 삼 번 문제, 해당 장치, 화살표가 가리키는 장치입니다. 화살표가 가리키는 장치의 명칭은 냉매 회수 장치가 되고요. 역할은 냉매 회수가 되겠습니다. 자, 그 다음 사 번 문제. 다음 영상에서 보여주는 공구의 명칭을 쓰시오라고 돼 있는데요. 자, 이거는 맞추라고 주는 문제죠. 그래서 요거 파이프 커터인데 동관용 파이프 커터입니다. 자, 그러므로 답은 동관용 파이프 커터가 되겠습니다.
자, 그 다음 오 번 문제. 다음 영상에 나오는 부품의 명칭을 쓰시오 라고 돼 있습니다. 그래서 이전에도 한번 보셨을 겁니다. 요 부품의 명칭은 float trap 또는 float식 증기 트랩 요렇게 정리하시면 되죠. 자, 그래서 어, 엄밀히 따지면 요 부품은 증기 트랩에 속하게 되고요. 이 증기 트랩 중에서도 기계적 트랩에 속하죠. 기계적 트랩 또는 뭐 기계식 트랩 요렇게 부릅니다. 그래서 요걸 이제 크게 두 가지로 나누는데 한 가지가 float식이 되는 거고요. 그리고 또 한 가지가 버킷식이 되는 거예요. 그래서 내부에 float가 들었냐 아니면 버킷이 들었냐. 그래서 어, 동작은 거의 비슷하죠. 내부의 응축수의 부력에 의해서 float나 버킷이 떠오르면서 밸브를 열거나 닫는 그런 형식입니다. 그래서 떠올랐다 내려갔다 하면서 그 부력 또는 이제 밀도차를 이용하게 된다. 이런 말이 나올 거예요. 자, 그래서 어, 이러한 형식으로 동작하는 거를 기계적 트랩이라고 부르는 것이고요. 그 중에서도 이번 문제에 나온 거는 그 해당 영상에 보시면 안쪽에 동그란 볼이 있을 겁니다. 요 볼이 float라고 하는 거예요. 그래서 이 float가 올라갔다 내려갔다 하면서 밸브를 열거나 닫는 형식으로 응축수를 배출하게 되는 겁니다. 자, 그러므로 오 번 문제 답은 float trap 또는 float식 증기 트랩 요렇게 정리하도록 하겠습니다. 자, 그 다음 육 번 보겠습니다. 다음 영상에서 보여주는 부품의 명칭과 특징을 쓰시오 라고 돼 있네요. 자, 그래서 해당 부품 뭐예요? 체크밸브죠. 그리고 정확하게 얘기하면은 스윙식 체크밸브가 되고요. 특징은 체크밸브 자체가 뭐예요? 이 유체 역류를 방지하는 밸브였죠. 그래서 특징 같은 경우는 유체를 한쪽 방향으로만 흐르게 하여 역류를 방지한다. 이렇게 정리하시면 돼요. 자, 그래서 스윙식 체크밸브 내부 구조는 이렇게 있을 때 안쪽에 디스크가 이렇게 설치가 될 건데 한쪽이 이렇게 막혀 있는 형태입니다. 구조상. 그럼 유체가 이렇게 들어오게 되면 이 디스크가 스윙하는 거죠. 스윙해서 이렇게 열리면서 유체가 이렇게 지나가고요. 그 다음 반대쪽으로 역류하려고 하면 어떻게 돼? 이 스윙한 디스크가 다시 되돌아옵니다. 자, 그래서 거꾸로 오게 되면 다시 되돌아와서 탕 막아버리는 형식입니다. 그래서 스윙하면서 열고 닫기 때문에 스윙식 체크밸브라고 하고요. 이거랑 비교를 많이 하는 게 리프트식이 있죠. 리프트식은 간단하게 그리면 이런 식으로 생겼습니다. 자, 디스크가 여기 가운데 있어요. 그러면 아래쪽에서 어, 유체가 들어오게 되면 이렇게 차면서 부력에 의해서 밀어 올리겠죠. 그래서 이렇게 밀어 올리면 이런 식으로 지나가게 되고, 그 다음 역류해서 들어오게 되면 얘가 다시 중력에 의해서 아래쪽으로, 음, 아래쪽으로 이렇게 내려오는 형태가 됩니다. 물론 유체가 이제 빠지면서 내려오는 것도 있겠죠. 자, 이런 식으로 어, 밀어 올렸다가 내린다라고 해서 요 녀석은 리프트식, 요거는 스윙한다라고 해서 스윙식이라고 합니다. 그리고 또 한 가지 특징으로는 요 스윙식은, 스윙식 체크밸브는 수평 수직 배관에 모두 사용이 가능하고요. 자, 이 리프트식은 요거는 수평 배관에만 사용할 수 있었다라고 했죠. 자, 왜 그러냐? 스윙식 같은 경우는 이렇게 수직으로 세로로 설치해도 돼요. 그러면 스윙판이 이렇게 있으면 여기 막히는 구조가 있다면 유체가 밑에서 밀어 올리면 얘가 스윙하면서 열렸다가 이런 식으로 열렸다가 다시 거꾸로 내려오면 다시 이렇게 툭 닫힐 수 있어요. 이런 식으로 탁 닫힐 수 있다라는 겁니다. 근데 리프트식 같은 경우는 문제가 이거를 이렇게 수직으로 설치하게 되면 자, 가운데 디스크가 이렇게 설치가 될 겁니다. 그러면 이쪽에서 유체가 들어오면은 어쨌든 이렇게 밀겠죠. 밀고 지나갈 수는 있어요. 디스크가 이렇게 밀릴 수 있겠죠. 자, 근데 문제는 다시 역류해서 내려올 때는 디스크가 아래쪽으로 눌리는 형태이기 때문에 닫힌다는 보장이 없죠. 이게 좌우로 움직여버리면. 자, 그렇기 때문에 수직 배관에는 리프트식은 사용할 수 없다. 어, 이렇게 꼭 알아두시기 바랍니다. 자, 어쨌든 이번 문제에서는 스윙식 체크밸브에 대해서 나온 거고요. 자, 육 번 문제 다시 부품의 명칭과 특징을 쓰시오 라고 했고, 명칭은 체크밸브. 정확히 아신다면 갈로에서 스윙식까지 적어주시고요. 그 다음 특징으로는 유체를 한쪽 방향으로만 흐르게 하여 역류를 방지한다. 자, 요렇게 정리해 주시면 되겠습니다. 자, 그 다음 칠 번 문제. 다음 영상에서 보여주는 장치의 명칭과 그 기능을 쓰시오 라고 돼 있네요. 자, 그래서 어, 일종의 배관 이음인데 이 배관 이음을 바이패스 배관이라고 부르죠. 그래서 이 장치의 명칭은 바이패스 배관이 됩니다. 그렇다면 기능 같은 경우는 펌프, 밸브, 트랩 등의 기기가 고장난 경우 내부의 유체를 우회시켜 장치를 점검 및 수리하기 위해 사용하는 배관 이음 방법이다 라는 거죠. 그래서 이전에도 한번 보셨는데 어, 가장 설명하기 좋은 게 급수 펌프라고 했어요. 그래서 기본적으로 급수 펌프는 두 세트 이상 설치하게 돼 있어요. 그래서 이런 거죠. 주 펌프 세트가 하나, 그 다음에 보조 펌프 세트가 하나 해서 두 세트 이상으로 설치를 하게 됩니다. 그리고 배관을 이음하는데 요렇게 이음하고 요렇게 이음을 해서 일종의 바이패스 이음을 하는 거죠. 그러면 밸브들이 이런 식으로 다 설치가 될 거예요. 자, 그럼 위쪽이 이제 주펌프 세트고 아래쪽이 보조 펌프 세트라고 한다면 평상시에는 어떻게 돼요? 이 주펌프를 계속해서 이용을 하는 거예요. 근데 주펌프를 계속해서 운전하다 보니 주펌프가 뭔가 이상이 생겼어. 혹은 고장이 났어. 그러면 당장 이걸 쓸 수가 없잖아요. 그렇기 때문에 이때는 요 위에 있는 밸브들을 잠그고 아래쪽에 있는 보조 펌프 쪽에 밸브를 열므로써 유체가 이렇게 돌아가게끔 만들어 주고요. 이 유체가 돌아가는 동안에 어떻게 해요? 이 주펌프를 점검 및 수리 또는 정 안되면 교체한다 라는 겁니다. 그래서 이런 식으로 어, 점검, 수리, 교체를 위해서 이음하는 이러한 배관 형태를 바이패스 이음이라고 한다 라고 말씀을 드렸죠. 자, 그래서 어, 해당 제가 이렇게 띄워드린 요 사진을 기준으로 좀 설명을 드리자면, 어, 우선 화면상 가운데 있는 게 감압 밸브입니다. 그리고 이 감압 밸브 양단에 밸브들이 설치되는데 이 밸브들이 유량 조절 밸브와 어, 개폐형 밸브가 이렇게 설치가 되는 거고요. 그 다음에 어, 감압 밸브 입구 측으로 들어올 때 그 바로 옆에 보시면 왼쪽에 strainer가 설치되어 있어요. 그래서 어, 보통 보면 장치의 입구 측에 strainer를 설치하죠. 출구 측에는 의미가 없습니다. 왜? 장치 내부로 이물질이 들어가는 걸 막아줘야 되니까. 그래서 감압 밸브 입구 측에다가 strainer를 설치해서 이물질을 제거해 주는 거고요. 그리고 감압 밸브 출구 측에 보시면은 조그만 밸브가 하나 있습니다. 요 밸브는 뭐라고 했어요? 혹시나 이 배관 안에 응축수가 생기면 어, 이게 가스 배관이거든요. 감압 밸브 같은 경우는. 그러면 이 가스랑 응축수랑 섞여서 어떻게 돼? 잘못하면 수격작용이 발생할 수 있단 말이에요. 그래서 혹시나 응축수가 생기면 이거를 드레인 해주기 위한 일종의 드레인 밸브다 라고 말씀을 드렸습니다. 자, 그리고 어, 밑에 있는 밸브가 일종의 바이패스 밸브가 되는 거죠. 아래쪽이 바이패스 라인이 될 테니까. 자, 그래서 이러한 형태로 배관 이음을 한 거를 바이패스 이음이라고 하고요. 말 그대로 이거는 감압 밸브가 어, 고장이 났을 때 아래쪽에 있는 바이패스 밸브를 열어서 잠시 사용을 하게 되고 감압 밸브를 점검한다던가 교체하기 위한 배관 이음 방법이다 라는 거죠. 자, 그래서 어, 다시 한번 정리합니다. 명칭은 바이패스 배관이 되고요. 기능은 펌프, 밸브, 트랩 등의 기기가 고장난 경우 내부의 유체를 우회시켜 장치를 점검 및 수리하기 위해 사용하는 배관 이음 방법이다 라는 겁니다. 자, 칠 번 문제 이렇게 정리하도록 하겠습니다. 자, 그 다음 팔 번 문제. 다음 영상에 나오는 공구의 명칭을 쓰시오라고 돼 있네요. 우선 영상부터 보고 오겠습니다. 자, 영상들 보고 오셨는데요. 이 문제 또한 맞추라고 주는 문제죠. 그래서 어, 이 영상에 나오는 공구의 명칭 뭐였습니까? 와이어 스트리퍼라고 했습니다. 전선을 자르거나 피복을 벗길 때 사용하는 공구였죠. 자, 그러므로 팔 번 문제 와이어 스트리퍼 이렇게 정리하도록 하겠습니다. 자, 그 다음 구 번 문제. 다음 영상에서 보여주는 부품의 명칭과 그 용도를 쓰시오 라고 돼 있네요. 자, 그래서 자주 출제가 되고 있죠. 명칭 뭐였습니까? 계기용 변류기였고요. 뭐 줄여서는 씨티라고도 하는데 current transformer라고 해서, 근데 가능하면 여러분들 답안 작성하실 때는 계기용 변류기 이렇게 작성해 주시면 좋을 것 같고요. 용도 같은 경우에는 일 차 측 대전류를 소전류로 변환하는 장치다 라고 했었죠. 그래서 간략하게 설명을 드리면, 자, 요쪽이 일 차 측이라고 가정을 합시다. 일 차 측이에요. 그러면 일 차 측에서 이렇게 전류가 들어올 겁니다. 그러면 거기 가운데에다가 변류기를 딱 설치를 해줘요. 그리고 이 변류기에서 이렇게 빠져나가는 거를 이 차 측이다 라고 가정을 합니다. 그렇다면 이 이 차 측 전류 같은 경우는 주로 보면은 암페어 미터라고 해서 전류계 쪽으로 많이 들어갑니다. 전류계.
자, 그러면 일 차 측에서는 주로 보면은 대전류가 들어오죠. 뭐 천 암페어가 들어올 수도 있고 만 암페어가 들어올 수도 있고 그 전류의 크기가 엄청나게 큽니다. 근데 이 대전류를 바로 전류계 쪽으로 보내버리면 전류계가 부하를 받아서 정상 동작을 할 수가 없다라는 겁니다. 자, 그렇기 때문에 이 일 차 측의 대전류를, 엄청나게 큰 대전류를 변류기를 이용해서 어떻게 바꾸는 거죠. 소전류로 바꿉니다. 그 값이 대략적으로 한 오 암페어 정도가 된다라고 했었고요. 이 오 암페어 정도의 소전류를 만들어서 전류계나 또는 이제 오씨알, 요게 뭐였죠? 과전류 계전기였습니다. 요런 곳에 사용을 할 수 있게 만든다라고 했었죠. 자, 그래서 어, 줄여서는 씨티라고 하지만 문제 작성하실 때는 계기용 변류기입니다. 이 계기용 변류기의 용도는 일 차 측 대전류를, 여기서 들어오는 일 차 측 대전류를 소전류로, 우리가 사용 장치에 알맞게 소전류로 변환하는 장치이다 라는 거죠. 자, 그러므로 구 번 문제 어, 요렇게 정리하도록 하겠습니다. 자, 그 다음 십 번 문제, 다음 영상에서 보여주는 장치의 명칭을 쓰시오 라고 돼 있네요. 자, 우선 영상부터 보고 오겠습니다. 자, 영상들 보고 오셨는데요. 어, 이번 영상 같은 경우는 어, 정말 처음 출제된 문제입니다. 아, 거의 지금 몇 년째 지금 복원을 해오고 있는데 간만에 또 신규 문제가 하나 나왔어요. 그래서 음, 요 장치는 뭐냐면은 우선은 공조기 위쪽에 설치가 돼 있는데 이렇게 보시면 돼요. 공기조화기가 요렇게 있습니다. 공기조화기가 요렇게 있고 뭐 이쪽에 코일이 있을 수도 있고 필터, 그래서 외기가 들어오고 우리가 이 공기조화를 하겠죠. 뭐 여기는 에어와셔가 있을 수도 있는데 요 뒤에 거는 일단은 그냥 무시하도록 하고요. 여기에다가 제가 송풍기를 달 겁니다. 송풍기를 어떻게 달 거냐? 위쪽으로 이렇게 달 거예요. 음, 송풍기 이렇게 달 거예요. 그러면 조화된 공기가 이렇게 들어와 가지고 위쪽으로 취출이 된다라고 보시면 되죠. 자, 이때 위쪽으로 취출이 되는데 그냥 바로 보내는 게 아니고 여기 위쪽에 취출구 쪽에 뭔가를 설치를 할 겁니다. 뭔가를 설치를 하고요. 그 다음 덕트 쪽으로 이렇게 연결할 겁니다. 그러면 이렇게 송풍되는 공기는 이 덕트를 통해서 우리가 원하는 사용처 쪽으로 들어가게 될 건데, 여기서 이제 문제는 뭐예요? 요 커다란 장치가 도대체 뭐냐라는 겁니다. 자, 그래서 우선은 답부터 알려드리면 요거를 소음 챔버라고 불러요. 소음 챔버. 그리고 이거 영어로는 noise attenuator 이렇게 불러요. 그래서 attenuator라는 게 일종의 감쇄기입니다. 뭔가를 줄인다라는 거야. 그럼 noise attenuator 같으면은 노이즈를 줄인다라는 거죠. 그 쉽게 말해서 소음을 줄여주는 장치예요. 자, 요게 이제 소음 챔버고, 소음 챔버를 설치하는 이유는 취출되는 공기의 소음을 줄여주기 위해서. 왜? 이게 엄청나게 고속으로 취출이 되다 보니까 주변의 소음이 엄청나게 심하단 말이에요. 그래서 어 이렇게 소음 챔버를 설치해가지고 소음을 줄여주는 겁니다. 자, 그리고 이 소음을 줄여주는 방식이 제가 해설에 정리를 좀 해뒀는데, 자, 소음 챔버의 원리라는 게 있어요. 그래서 보면 크게 세 가지입니다.
반사, 감쇄, 분산이 있어요. 그래서 반사 같은 경우에는 소음 챔버 내부에 반사재를 설치한 방식, 반사재를 쓰는 겁니다. 어, 그래서 반사재에서 소음이 반사되어 반사 파동과 원래의 파동이 상쇄되며 소음을 감소시킨다라는 거예요. 그 쉽게 말해서 어, 위쪽으로 올라오면서 소음이 위쪽으로 발생이 되죠. 그러면 위에다가 반사재를 설치해서 딱 부딪혔다가 내려오는 소음이 또 있을 거 아니에요. 그럼 서로 반사되면서 상쇄를 시킨다라는 겁니다. 그래서 이때 반사재를 쓰기 때문에 반사 원리를 이용하는 거고, 그 다음 두 번째 감쇄. 감쇄 같은 경우는 당연히 감쇄제를 씁니다. 읽어보면은 소음 챔버 내부에 감쇄제를 설치한 방식으로 감쇄제에서 소음 파동의 진폭을 줄이고 에너지를 흡수하여 소음을 감소시킨다. 그래서 감쇄제 말 그대로 소음을 감소시키는 어, 일종의 재질을 가진 물질을 설치한다라는 거죠. 자, 그리고 분산, 분산시키는 건데, 자, 보시면은 소음 챔버 내부에 분산제, 자, 요건 또 이제 분산제를 썼기 때문에 분산입니다. 분산제를 설치한 방식으로 소음을 분산시켜 소음의 집중을 방지해 소음을 감소시킨다. 그래서 어느 한 곳에 어, 집중적으로 때려버리면 진동이 심해지고 소음이 많이 발생하잖아요. 그래서 안쪽에다가 분산제를 써서 이 파동이 이렇게 분산되게끔 어, 만들어준다라는 겁니다. 자, 그래서 어, 반사제를 썼냐, 감쇄제를 썼냐, 분산제를 썼냐에 따라서 소음 챔버의 원리가 이렇게 나누어질 수 있다라는 겁니다. 자, 어쨌든 음, 어, 거꾸로 넘겼네요. 자, 어쨌든 어, 십 번 문제, 이번 문제에 나왔던 요 장치, 취출구 쪽에 설치된 커다란 덕트는 아닌 것이 꼭 덕트처럼 생긴 요 친구는 소음 챔버라고 그래요. 영어로는 noise attenuator 이렇게 부르는데 우리는 그냥 소음 챔버 이렇게 작성을 해주시면 됩니다. 자, 어, 이렇게 해서 이번 회차도 마무리하도록 하겠습니다. 본 영상이 도움되셨다면 구독과 좋아요 한 번씩 부탁드리겠습니다. 자, 수고들 많이 하셨습니다.